<clears throat> 아, 아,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지금 목소리 잘 들리시는 분들은 카카오톡방에 일 한번 부탁드립니다. 카카오톡에 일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의 전략 공개, 십이월 에프엠씨와 저 주요 이벤트에 대한 이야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벌써 십이월입니다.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은 올해 한 해 굉장히 빨랐죠. 그죠? 작년 진짜 일월 달에 이제 비상계엄 시작해가지고 비상계엄 끝나고 대통령 선거하고 대통령 선거 끝나고 한미 정상회담 하고 또 끝나고 또 미중 정상회담 하고 또 끝나고 한미 또 에이펙 또 회담 들어갔다가 에이펙 끝나고 드디어 이제 한 십일월 정도 이제 십이월이 이제 다가왔는데 올 한해 벌써 이렇게 굉장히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많은 일이 있었고 지금 현재 지수로 보자면은 지수는 현재 한 삼천구백이십 정도, 삼천, 오늘 기준으로 삼천구백이십 정도에 대한 수준이고, 자, 일단 시장의 흐름을 보면은 일단은 앞에 있는 매물대가 굉장히 좀 많기 때문에 이 뒤에 있는 그 흐름들은 앞에 있는 매물대들을 대체적으로 좀 약간 정리하는 흐름이에요. 그러니까 차익 매물이 지속적으로 이제 나오고 있는 어, 그런 이제 흐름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차익 매물이 나오는 이유는 일단 첫 번째는 시장 자체가 좀 약간 불안정해요. 시장 자체가 불안정하다라는 얘기는 어, 일단 첫 번째로 얘기하면 이 불안정하는 이유가 뭐냐? 일단은 금리 인하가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확정은 확정인데 사실 이번 금리 인하 끝으로 다음 금리 인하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릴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 자체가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에 따라서 달라지는 부분이라서 아마 이 금리 인하가 확정이 되고도 좀 약간 경계하는 심리가 남아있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봤을 때 저는 이 지수가 지난 요 이틀선이죠. 요 이틀선 여기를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전제하에서 보고 있는데, 이게 사실상 밑으로 확 내려갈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 확 내려갈 수도 있는 부분인데, 만약 그런 일이 발생할 경우에는 어떻게 할 것인지를 어, 대강이라도 이제 좀 그, 어, 정리를 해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강이라도 일단은 어, 정리를 해놓는 그런 과정이 좀 필요해 보인다. 그래서 어, 일단은 지수가 당, 어, 당분간 좀 저점을 받고 있는 그런 부분은 굉장히 좀 긍정적이지만은, 지금 현재 이제 지-, 지금 어떻게 보면은 나스닥도 지금 이제 많이 올라오고 있는 부분이고, 코스닥, 코스피도 지금 이제 올라가고 있는 부분은 맞잖아요. 그 올라가고 있는 부분은 맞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위에 있는, 어, 고점에 서 있는 여기 있는 차익 매물을 어느 정도로 정리를 해야 다시 이게 이렇게 돌더라도 이런 식으로 방향을 잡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은 좀, 어, 참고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나스닥의 흐름 보겠습니다. 나스닥은 이번에 굉장히 회복이 우리나라보다 좀 빨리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랑 비슷하게 이런 식으로 부러지는 건 똑같았는데 백이십일 선을 찍고 다시 이제 이런 재반등 요렇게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코스피는 그에 반해 가지고는 반등의 흐름이 잘 나오고 있지는 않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그만큼 여기 위에 반도체, 에스케이하이닉스나 삼성전자에 굉장히 많은 개인의 물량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를 좀 이제 반증하는 그런 의미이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올라가는 힘이 좀 약간 굉장히 좀 힘든 것 같다. 약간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런데 그런 흐름을 누가 이제 좀 이제 받아가는지를 일단 보기 전에, 자, 보시면 일단 과거 상승과 비교를 해보자면은, 제가 이제 이건 예전에 어, 우리 코로나 시기 때 이제 가지고 왔던 거를 이제 보여드리는 부분인데, 코로나 때도 상승해서 고점으로 가서 재차 반등을 찍었다가 훅 내려왔다가 이렇게 돌고 요런 식으로 간단 말이에요. 요런 식으로 갔는데, 마찬가지로 왔을 때도 재차 찍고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돌고 이런 식으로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돈다라는 것 자체가 어디까지 돌 건지는 모르겠지만은 여튼간에 여기 있는 저점을 뭔가 한 번 더 확인을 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우리가 무시하면 안 된다라는. 그러니까 여기서 계속적으로 어 이렇게 해서 올라가야지라고 하면은 그만큼 차익 매물이라든지 돈 자체가 추가적으로 들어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위에 상승을 시킬 수 있는 더 큰 호재가 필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호재가 불황, 그러니까 호재가 좀 없다, 부재하다라면은 지수가 조금 더 조정을 받을 수 있는 것. 지금 최, 최근에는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이 훨씬 더 강한 장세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감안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런 측면에서 여기서 지금 이제 올라가진 않았는데, 지금 이제 나스닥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부분을 누가 가지고 오느냐라면은, 나스닥에 올라가고 있는 부분을 누가 가지고 왔냐면은 이번에는 코스닥이 지금 이제 가져가고 있습니다. 코스닥이 지금 굉장히 좀 이제 화, 어, 흐름 자체가 좋고, 코스피와 비교해가지고, 코스피와 비교해가지고, 어, 코스닥이 좀 더, 좀 더 나은, 나은 그런 흐름인데, 그런 측면으로 볼 때 봐야 되는 종목으로 본다면은 일단 이차전지, 그리고 바이오, 그리고 좀 약간 개별 좀 개별 재료죠. 좀 약간 개별 재료에 있는 기업들이 좀 여기에 어, 부합하지 않을까, 요 상승에 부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일단은 이차전지나 바이오가 아무래도 지금 현재 좀 어, 상대적으로 강할 가능성이 높다. 왜냐면 이제 반도체는 이제 워낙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반도체는 아직은 조금은 시간을 더 회복해야 될 그럴 흐름이 남아있는데, 반면에 뭐 이차전지나 이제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오늘도 이차전지 같은 경우는 뭐 에코프로라든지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머티 이런 종목이 굉장히 강세를 보였고, 바이오도 마찬가지로 뭐 한올 바이오 파마 이렇게 좀 재료가, 임상 재료가 좀 확실하게 있는 애들은 그래도 어, 긍정적인 흐름을 어, 비추어 보았을 때 이런 흐름 자체가 조금 어, 나온다라고 생각이 들죠. 그래서 일단 이차전지랑 바이오 개별 재료 종목들은 조금 보면서 시장을 대응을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한번 어떤 일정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첫 번째로 제롬 파월의 미 연준 의장의 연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정확한 시간은 이 일, 돌아오는 이 일 오전 열 시인데요. 오전 열 시인데 이제 요때 이제 금리 인하가 어떻게 될 건지, 그리고 다음 어, 의장은 어떤 사람이 올 건지에 대한 대강적인 얘기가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제롬 파월이 만약에 금리 인하를 하게 된다라면은 이번 십이월 에프오엠씨가 마지막 금리 인하 회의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그 다음부터는 아마 보수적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좀 금리 동결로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만은, 그것도 이제 어 뭐 경제 데이터 조건 자체가 또 다시 금리 인하를 가리킨다라면은 금리 인하를 하겠죠. 그런데 일단 제롬 파월은 제가 봤을 때는 원하는 게 금리 동결 쪽을 약간 원하는 거 있는 것 같다. 이 사람은 금리 인하할 생각이 좀 없어 보인다라는 게 저의 지금 생각이에요. 그래서 제롬 파월의 어 내일 이제 뭐 연설이 어떤 식으로 얘기를, 내일 오전 열 시니까요. 연설에 한, 어 연설을 좀 들어, 들어볼 만하다 생각이 들고, 그다음에 뭐 미셀 보우만 연준 부의장 얘기할 얘기 예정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어 이재명 대통령이 계엄 사태 딱 일 년이죠. 계엄 사태 일 년 뒤로 뭐 기자회견을 한다라고 하는데 아마 조선이나 방산이나 원전에 대해서 미국과 얘기했던 어, 거기서 따라와야 되는 후행적인 얘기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조금 약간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이제 에이디피 이제 취업자 보고서 이제, 어, 나오는데, 여기 이제 십일월 원래 첫째 주에는 원래 고용지표가 나와야 돼요. 고용지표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은 고용지표가 거의 부재한 상황이고, 부재한 상황이고, 이제 십일월 여기 에이디피 민간 고용자를 발표한 다음에는 이 구월 피씨이 지표가 얘기하고 있는데 아마 구월 피씨이 지표도 제 생각에는 잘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구월 피씨이 지표까지 보고 다음 주 수요일 날이 아마 에프엠씨가 예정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 에프엠씨까지는 아마 경기가 서서히 회복되려고 하는 그런 흐름 자체를 더 만들어낼 것 같다. 물론 지금 현재는 선물 자체가 조금 약간 떨어지고 있는 부분 맞는데, 그건 이제 뭐 비트코인이라든지 아니면은, 어 여러 우려적인 이슈가 들어간 부분이 영향이 좀 크다라고 생각이 들고, 아마 본장이 들어가면 조금, 어, 회복하려는 흐름 자체가 좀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부분을 조금 이제 참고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가장 중요한 거는 뭐가 제일 중요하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 얘기랑 에이디피 민간고용 보고서, 그리고 구월 피씨이가 가장 중요하게, 어, 생각된다라고 보고 보여지고요. 자, 이제 오늘 시간입니다. 오늘 시간 아까 피피티 만드는 준비하는 시간인데 여전히 금리 인하의 가능성은 팔십칠 점 육 퍼센트, 어, 높은 수준 자체로 유지되고 있고요. 계속적으로 높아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뭐 어, 무슨 얘기가 나오지 않는다면은 요 흐름 자체가 유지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죠. 그래서 일단은 금리 인하는 거의 한 팔십, 팔십오 퍼센트 이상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금리 인하는 팔십오 퍼센트 이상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대응할 준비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약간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자, 그 다음에 봐야 되는 게 지금 이제 십이월의 핵심 의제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핵심 의제라고 얘기했는데 아마 십이월 달에 이 일이 아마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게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했던 거, 했던 부분이라고 봅니다. 일단 첫 번째가 저는 베네수엘라 관련, 지금 이제 어, 요 왼쪽에 있는 화면이 뭐냐면은 왼쪽이 이제 베네수엘라의 영공이에요. 그죠? 영공인데 지금 트럼프가 지금 이제 마두로 대통령이랑 둘이 이제 어, 물밑에서 이제 협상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우크라이나처럼 협상을 하고 있는데 마두로가 아, 나 어, 퇴임할게. 나 이제 그 대통령직 무-, 물러나고 퇴임할게. 근데 나 지금 당장은 곤란하고 한 삼 년 정도 뒤에 퇴임 어때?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트럼프가 이거를 거절했다고 하는 거죠. 그래 거절해가지고 지금 여기에 지금 뭐 여기는 이제 고-, 항공기만 표시, 표시되고 있지만 여기에 지금 항공모함이 떠 있어요. 항공모함이 떠 있어가지고 지금 여차하면은 공격으로 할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인데 여기에 항공모함이 떠 있는데 이 베네수엘라 이 영공에 이제 트럼프가 이제 얘기했죠. 베네수엘라 영공에 항공기 진입하지 마라. 그러면 이거 항공기 다운이고 있으면 이게 적, 적군 이제 전투기로 오해해가지고 폭발시킬 수 있는 거니까 여기에 베네수엘라에 공격, 아, 뭐지, 영토에 항공기 띄우지 말라 해가지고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은 다 빠져나오고 있어요. 지금 지난주에는 좀 이제 그 기사로 이제 미국의 이제 대사관 직원들이 빠져나간다, 약간 이런 얘기 들었고요. 또 어제는 또 러시아, 어, 여기 러시아 이 사업가라든지 러시아 주민들도 지금 이제 빠져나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요게 두 개가 빠져나가기 시작한다는 얘기는 결과적으로 어, 공격이 될 가능성이 좀 이제 적지 않아 보이는데, 근데 뭐 언제 할 타이밍이다, 뭐 언제다라는 거는 이거는 뭐 예측할 수가 있는 부분이 아니니까, 거기 어, 백악관에 일하고 있지 않는 이상 예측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지만은, 그래도 지금의 물밑에서 있는 협상 자체가 제대로 마무리되지 못한다라면은 이 베네수엘라와 미국의 어, 어떤 전쟁 내지 좀 충돌이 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게 지금 십이월의 첫 번째 의제입니다. 첫 번째 의제. 특히 베네수엘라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계속적으로 얘기를 뭐라고 하냐면은, 왜 미국이 베네수엘라의 어, 마약 관련해 가지고 얘네들이 무슨 뭐 마약 해가지고 국가와 전쟁을 벌일 정도로 마약에 대한 부분인가라고 봤더니, 이 베네수엘라의 그 마약과 더불어서 여기도 이제 석유를 캐죠. 어, 석유를 캐는데 여기에 있는 석유 매장량이 지금 이제 제가 알기로는 거의 전 세계 일 위라고 알고 있어요. 일 위라고 알고 있는데 석유 매장량은 일 위인데 이 석유가 이 사우디에서 나오는 석유보다 질이 별로 안 좋아요. 사우디가 질이 좋고 베네수엘라 석유는 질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요거는 공사, 그러니까 정유하는데 굉장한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돈이 많이 들어가는데 어, 미국은 그런 그 기술력이 있죠. 미국은 요거를 할 수 있는 기술력이, 물론 미국도 돈이 많이 들어가겠지만 어쨌든 간에 지금의 러시아가 지금 이제 이란이라든지 뭐 중국이라든지 여기에 지금, 아, 이, 인도, 인도와 중국에 팔고 있는 이 값싼 유가에 대한 이 유가 카르텔을 끊기 위해서 지금 어, 공격을 하는 건데, 아이러니하게도 여기를 끊기 위해 공격을 하는데 지금 저 유가로 가고 있는 어, 지금 흐름 자체가 잘못하면은 튀어 올라올 수가 있다. 그러면 유가가 튀어 올라오면은 뭐가 자연스럽게 올라오는 거죠? 바로 인플레이션이 바로 자연스럽게 붙겠죠. 그래서 어, 그런 부분에 대한 어, 이 트럼프의 좀 이제 시뮬레이션, 이제 언제부터 어떻게 공격을 하고 언제까지 바짝 끝내야 내가 내년에 뭐 어떻게 할 수 있겠구나, 약간 이런 부분에 대한 전체적인 가이드라인을 돌릴 수가 있는데, 여차든 간에 이게 만약에 충돌이 만약에 현실화된다라면은 전 세계적으로 단기간에 뭐 큰 뭔가 충격이 있지 않을까, 큰 충격이 있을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어, 요런 것들은 한 번씩 대비를 해놔야겠죠. 그러면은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현금을 어, 조금 쌓아놓는 게 좋을 것 같다. 약간 공격적으로 가는 것보다는 현금을 좀 쌓아놓는 게 어, 저는 이게 더 괜찮은 전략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한번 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어, 트럼프가 이분이 이제 타코잖아요. 타코. 타코가 뭐냐면은 어, 트럼프는 항상 피한다. 이 충돌 상황을 피한다라는 이 타코, 이 타코적 성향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과연 이제 전쟁을 할까 말까에 대해서는 그런 이제, 어, 논쟁이 좀 많은데, 근데 요거는 참고를 해주세요. 미국은, 미국의 공화당은 항상 전쟁을 했습니다. 항상. 미국의 공화당은 항상 전쟁을 하였다. 특히, 어, 부시 대통령 때 아프가니스탄 때려 부셨죠. 아프가니스탄 때려 부셨고, 부시 이 기 때, 부시 이 기 때 뭐 했어요? 부시 이 기 때 이라크 때려 부셔가지고 지금 그 후세인 쫓아냈습니다. 후세인 쫓아내고, 요런 전력으로 봤을 때, 그래서 아프가니스탄과 전쟁한 거는 요건 이십 년 가까이 끌었죠. 오바마에서 이제 철수하기 전까지 이렇게 흘렀고, 트럼프도 사실상 일 기 때 미국과 이제 그, 아, 아니죠. 중국과 거의 한 전쟁을, 무역 전쟁을 하나 벌였던 것 같고, 특히 이 기 때도 있기 때문에 이러했던 전략이, 그리고 부시 이전에 했던 아버지 부시, 아버지 부시는 걸프전 일으켰잖아요. 그죠? 미국의 공화당은 그래서 항상 전쟁을 일으키더라. 그래서 요런 것들이 과연 이번에도 먹히어 들어갈지는 요거는 이제 한번 봐야 되는 그런 이슈인 것 같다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역시나 이것도 전쟁이죠. 이거 전쟁인데 요거는 푸틴의 전쟁입니다. 푸틴의 전쟁인데 지금 보시면은, 자, 지금 러시아가 점령한 게 여기다 보시면은 루한스크, 도네츠크, 뭐 자포리자, 헤르손까지 가지고 여기가 쫙 되어 있는데, 여기를 지금 이제 러시아로 넘기자라는 게 지금 이제 얘기가 나오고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런데 지금 어떻게 보면은 미국과 우크라이나, 뭐 우크라이나는 뭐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우크라이나는 뭐 눈물 겨워가지고 이제 그 승 했지만, 이제 이거 나눴지만은 아마 러시아 쪽에서 만약 이런 식으로 된다라면은 어, 우크라이나는 사실상 그 산업단지가 뭐 철도도 나와 있는 것도 보지만은 다 여기에 물려 있어요. 여기에. 여기가 이제 항구잖아요. 우크라이나 항구인데, 어, 헤르손 항구라고 항구인데 여기가 막히는 순간에 우크라이나의 산업 자체는 굉장히 유럽, 어, 쪽으로 기울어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는 아마도, 어, 우리나라의 천구백오십 년대 육이오 전쟁 모델이라든지 뭐 좀 비무장지대로 놓고 막 이렇게 했던 부분 자체가, 어, 조금 이제 좀 굉장히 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좀 손해죠. 손해인데 일단은 전쟁은 결과적으로, 어, 종전으로 가고 있다.
자, 일단 푸틴, 아니, 그러니까 트럼프는 사실상 뭐 오바마는 계속 싸워라, 뭐 돈 대주겠다 이렇게 했는데, 이제 트럼프는 좀 그런 쪽은 아니어가지고 빨리 이거를 중지시키겠다 약간 이런 쪽으로 이제 가고, 가, 아, 가겠다는 그런 부분이고, 지금 젤렌스키도 보면은 우크라이나 뉴스를 좀 이제 들여다보면은 주변에 측근이 이제 전쟁 자금 받아가지고 좀 부패가 많아요. 이렇게 전쟁을 하는 국가인데도 불구하고 부패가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젤렌스키도 지금 현재 지지율이 좀 굉장히 좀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어, 나중에 미래 역사에서는 되게 우수했던 이 코미디언 출신 대통령이라고 이제 기록을 될 가능성이 높지만은, 일단 트럼프가 거의 한 반강제식으로 거의 이제 종전에 대해서 어, 만들어 가고 있는 것 같다. 그래서 트럼프가 어, 젤렌스키와 지금 이제 거의 막바지 협상을 하고 있고, 내일은 아마 러시아에서 어, 본격적으로 이제 협상을 좀 진행하고 있는 부분, 어, 진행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일단은 요것도 물론 십이월에 당장 끝난다까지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내년이 되는 순간부터는 아마 끝나 있는, 전쟁이 끝나 있는 우크라이나를 만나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되면은 아마 재건주를 많이 봐야겠죠. 그래서 일단 재건주가 물론 어, 뭐 단기적으로 뭐 재건에 필요한 게 거의 다 미국 자, 미국 자본이나 자산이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뭐 얼마나 깨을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내외적으로 어, 기대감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이슈이기 때문에 요거는 어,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이제 십이월에는 핵심 문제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베네수엘라 지금 이제 하나 얘기 드렸고, 우크라이나 요건 얘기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세 번째입니다. 자, 이게 보시면은 세 번째가 이제 파월 의장이에요. 파월 의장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트럼프고, 지금 이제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누구냐? 지금 현재의 기준으로 가장 이 연, 연준, 가장 이제 연준 의장으로 좀 지목될 가능성이 높은 사람입니다. 이름은 케빈 하시, 아, 케빈 해셋이라는 그런 분이고요. 이분도 옛날부터 트럼프 관련 쪽에 가지고, 어, 이제 경제 관련 이제 고문을 맡았는데, 이분은 비둘기파로 분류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금리를 낮춰야 된다. 이제 학교는 펜실베니아 경제학과를 졸업을 했고요. 펜실베니아 경제학과에서도 논문이 조세를 낮춰서 어, 그 조세 낮은 걸 맡아 기업이 투자를 해서 기업을 투자해서 직원들을 양산해서 직원들을 월급이 주면은 중산층이 살아난다. 요거를 연구를 했어요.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거죠. 이 조세 낮추자, 기업에 대한 조세 낮추자, 법인세 낮춰라는 거 굉장히 우리나라에서 보면은 국민의힘이 자주 들고 나오던 정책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인물 자체가 지금 연준의 의장으로 지금 이제 추대, 그러니까 선택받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는 결과적으로 봤을 때 내년에는 금리 인하를 만들 가능성이 높아진다. 그래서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이 더 기대를 받을 겁니다. 그래서 아마 이번 십이월 달에 이 다음 연준 의장에 대한 이제 그 얘기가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다음 연준 의장에 만약에 진짜 그 사람들이 예상하는 대로 이쪽 인물이 된다라면은 아마 이 사람은 거의 강제적으로 금리 인하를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어, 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분이 아마 내년도 치면은 아마 사월인가 오월 달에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은 사월, 오월 이후부터는 장이 그 전까지는 뭐 떨어지고 조정받고 이런 부분이 있더라도 사월, 오월 이후부터는 다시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질 것 같아. 그래서 요것도 요 분도 일단은 십이월에 핵심적인 그런 의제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 세 가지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어 현재까지 십이월 일일까지 나왔을 때 가장 중요한 그런 이슈라고 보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뭐 비트코인에 대한 하락인데, 요거는 지금 뭐 얘기가 많습니다. 뭐 테더에서 뭐 지급준비금이 뭐 낮아서 그렇다는지, 아니면 뭐 스트래티지에서 뭐 이제 그 뭐야 스트래티지에서 뭐 매도를 했다라든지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는데, 그냥 저는 일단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러한 리스크나 악재가 전반적으로 그냥 포함되어 있다라고 생각해요. 그냥 지금의 비트코인 자체가 금리 인하를 한다라고 치더라도 이번 금리 인하 이후로 다음 금리 인하 언제 할지 몰라. 지급준, 테더도 지급준비금 확실하게 가지고 있다라고 했는데 요것도 보장된 거 없어. 그 다음에 스트래티지도 마냥 그 비트코인 올라가면은 계속적으로 올라가면은 거기에 대해서 뭐 배당도 받고 이렇게 할 줄 있지만은 그런 것도 안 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사람들이 더 투자를 할 수 있겠다, 더 올라가겠다라는 그런 믿음 자체가 떨어지니까 어 이런 하락이 나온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하락 자체가 어 제가 이걸 가지고 있는 이유는 오늘 나스닥 선물이랑 연준이랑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소 어 어느 시간 동안 좀 이런 것들이 좀 이슈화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부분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실전 투자반에서는 시월 달에 이렇게 매매를 한 걸 보시면은, 시월 달에도 보면은, 그러니까 저희가 손절을 안 하지 않아요. 손절도 해요. 손절도 하는데 손절을 하는 걸로 보시면은 일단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 수익을 챙기고 그 수익을 바탕으로 아 이거 소화할 수 있겠다라고 했을 때 이제 정리를 하는 거고요. 요게 지금 이제 시월 달에 대한 이제 성적표고, 요게 이제 십일월 달에 지금 이번 달, 지난달 좀 많이 힘들었죠. 많이 힘들었는데 많이 힘드니까 어떻게 했다? 단기적으로 굉장히 단타와 단기, 뭐 어, overnight, overnight 같은, 같은 짧은 기간에 승, 어, 승부를 볼 수 있는 종목으로 보통 걸었다. 그래서 지금 십이월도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이렇게 짧은 기간이 오히려 좀 더 활발하게 나오는 그런 시즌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부분은 좀 약간 눈여겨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매매를 하느냐, 지금 이제 단기 트레이딩과 지금 이제 스윙 트레이딩을 좀 이제 번갈아서 하는, 하는 건데, 단기 트레이딩은 마찬가지입니다. 단기 트레이딩은 뭐에 좀 포커스를 맞춘 종목, 모멘텀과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호재, 재료에 좀 약간 포커스를 맞춘 부분이고요. 스윙 트레이딩은 어떻게 좀 포커스를 맞췄냐면은 요거는 좀 이제 실적, 이제 실적이 좀 이제 꾸준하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땅바닥에 있는 저점에 있는 기업을 잡아보자. 그래서 요거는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고요. 요거는 시간이 좀 짧더라도 빠른 시간 안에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요 곳들을 교차를 해야 여러분들께서 어 그 어 제가 항상 얘기드리지만은 이 수익률이랑 이런 것들 자체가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올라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요렇게 가다가 올라가고 요렇게 가다가 올라가고 요런 식으로 하는 거죠. 이렇게 올라간다라 생각을 하고 있지만은 점진적으로 사람들의 보통 계좌들은 다 요런 방향으로 올라가더라. 그래서 요런 것들을 참고하셔가지고 매매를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되었고요. 여러분들께서 뭐 실전 투자반 대해서 좀 이제 관심이 있으시다면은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고요. 어, 오늘 어, 내일은 아마 저 주식이 궁금할 때 영상이 예정되어 있, 아, 뭐지, 방송이 예정되어 있으니까 방송 보시고 또 브리핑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